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입니다. 오늘 소개할 건물은 인천 부평에 위치하고 있는 그 부평 삼거리 지하철역이 있는데요. 이 지하철역 이 번 출구 바로 앞쪽에 건물이 나와서 오늘 소개를 하게 됐습니다. 인천 지하철 일 호선 같은 경우에는 인천 송도부터 시작해서 계양역까지 연결되는 노선을 가지고 있는 지하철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 부평 삼거리 이 번 출구로 나오시면 그 바로 앞쪽에 오늘 소개할 건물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 건물은 대지 면적이 백구십사 점 칠 제곱미터, 약 오십구 평 정도 되는 건물이고요. 대로변에 접해 있는 건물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이 건물이 오늘 소개할 건물의 모습인데요. 삼거리에서 바로 옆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막힌 것도 없고 유동인구도 꾸준하게 가지고 있는 그런 자리에 오늘 소개할 건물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 건물은 건축 면적이 약 백삼 제곱미터, 약 서른한 평 정도 되고요. 건물 전체 면적은 사백구십삼 점 일 제곱미터, 약 백사십구 평 정도 됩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지하부터 시작해서 지상 사 층으로 구성이 된 건물인데요. 현재 지하부터 시작해서 삼 층까지가 임대를 주고 있고 사 층에 주인이 직접 거주하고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그리고 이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건물이고요. 이 건물은 천구백구십 년 이월 팔일 날 사용 승인이 난 건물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 건물의 매매 금액은 십이억입니다. 기존에 십억 중반까지도 갔던 그런 건물이었는데요. 이런저런 분위기와 사정을 반영을 해서 상당히 저렴하게 나온 건물입니다. 현재 이 건물의 보증금은 구천삼백만 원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월세 같은 경우에는 사백만 원이 좀 넘는 선에서 형성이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현재 사 층 같은 경우에는 주인분이 직접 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거주를 하면서 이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 것도 상당히 좋은 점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 건물은 지어진 지 오래된 건물입니다. 외부나 내부에 대한 관리를 꾸준하게 하고 있었기 때문에 특별히 하자에 대한 부분은 발견되지 않았지만 오래된 건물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오래된 느낌이 드는 그런 내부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내부 구조를 조금 더 깔끔하게 바꿔주신다면 이 건물에 대한 가치가 좀 더 새롭게 바뀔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상가 건물 중에서 부평 삼거리역 이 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한 건물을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이 건물에 대한 세부 내역 같은 경우에는 영상 뒤에 물건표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그 물건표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기타 문의사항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